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 이브이는 현대차 그룹의 플래그십 전기 세단으로서 전세계 럭셔리 전기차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모델입니다. 오늘은 이 이천이십육 G 구십 이브이에 대해 외관 디자인, 인테리어, 성능, 첨단 기술, 그리고 전기차 시대에 맞춘 친환경 철학까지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제네시스는 럭셔리 브랜드로 자리 잡은 이후 꾸준히 진화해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지구십은 브랜드의 얼굴이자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의 집약체로 평가받아왔죠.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G 구십 이브이는 기존 내연기관 모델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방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내연기관을 전기 모터로 교체한 모델이 아니라 전기차 전용 플랫폼과 함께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담아낸 럭셔리 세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을 살펴보면 제네시스의 시그니처인 crest 그릴이 전기차 특유의 폐쇄형 패널 형태로 변형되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막아버린 것이 아니라 공기역학적 요소를 극대화해 효율성을 확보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살렸습니다. 헤드램프는 제네시스의 아이덴티티인 두 줄 쿼드램프를 이어받아 더 얇고 날카롭게 다듬어졌고 주간주행 등과 함께 차량의 존재감을 극대화합니다. 측면에서는 긴 휠베이스와 매끄럽게 흐르는 roofline이 돋보이며 전기차 특유의 짧은 overhang 디자인으로 실내 공간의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후면부 역시 두 줄 램프 디자인으로 일관성을 유지하면서도 전기차만의 차별화된 미니멀한 마감을 통해 세련미를 완성했습니다. 인테리어는 단연 이 차의 하이라이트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G 구십 이브이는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한국적 럭셔리를 최첨단 전기차 감각과 접목시켰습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넓게 펼쳐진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매끄럽게 이어져 있어 시각적 몰입감을 높였고, 증강현실 에이치유디와 함께 운전자는 주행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재에서도 차별화가 두드러집니다. 전기차 시대에 맞춰 친환경 소재를 적극적으로 사용했는데 천연 가죽 대신 친환경 가죽과 재활용 소재, 그리고 전통 한지를 모티브로 한 장식 요소들이 조화를 이루며 제네시스만의 독창적인 공간을 완성했습니다. 뒷좌석은 플래그십 세단다운 넉넉한 공간과 함께 전동식 시트, 개인 맞춤형 디스플레이, 최고 수준의 방음 성능으로 마치 이동하는 브이아이피 라운지 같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프라이버시 글라스와 사운드 시스템은 항공기 퍼스트 클래스 이상의 차별화된 안락함을 선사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기대 이상입니다. 이천이십육 G 구십 이브이는 현대차 그룹의 최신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며 듀얼 모터 사양 기준 약 오백오십 마력 이상의 강력한 출력을 발휘합니다. 제로백은 사 초대 초반으로 럭셔리 세단이면서도 스포츠 세단 못지않은 가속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 일 회 충전 시 칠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팔백브이 초급속 충전 기술도 지원해 단 이십 분 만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어 장거리 이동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주행 보조 기술 또한 한 차원 진화했습니다. 제네시스는 G 구십 이브이를 통해 자율주행 삼 단계 수준의 기술을 적용하며 고속도로에서는 운전자의 개입을 최소화하고 차량이 스스로 차선 변경과 주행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반 개인 비서 기능이 강화되어 음성 명령뿐 아니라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해 맞춤형 설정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자주 가는 목적지를 추천하거나 날씨와 교통 상황에 맞춰 최적의 경로를 자동으로 안내합니다. 편의성과 안전성도 빠질 수 없죠. 이천이십육 G 구십 이브이는 모든 좌석에 프리미엄 에어백 시스템을 적용하고 차체 강성을 높여 탑승자를 보호합니다. 또한 전기차 특유의 저소음 주행 특성을 고려해 능동형 노이즈 캔슬링 시스템을 적용하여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 주행에서도 정숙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차의 또 다른 매력은 소프트웨어 중심의 사용자 경험입니다. 제네시스는 G 구십 이브이의 무선 업데이트, 오티에이 기능을 확대 적용해 차량의 인포테인먼트는 물론 주행 보조 기능, 심지어 배터리 관리까지 오티에이를 통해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는 차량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더 발전하는 사용자 경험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큰 장점입니다. 환경적 측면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G 구십 이브이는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기 위한 지속 가능한 생산 공정을 도입했고 배터리 재활용 시스템도 강화했습니다. 제네시스는 단순히 고급 전기차를 만드는 데서 그치지 않고 브랜드의 철학 속에 지속 가능한 럭셔리를 실현하고자 합니다. 가격대는 아직 공식 발표되지 않았지만 국내 기준 약 일억 이천만 원에서 일억 오천만 원 사이로 예상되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메르세데스 이큐에스, 비엠더블유 아이 세븐, 아우디 에이 에잇 이트론 등과 경쟁하게 될 전망입니다. 그러나 제네시스는 디자인, 기술, 브랜드 정체성을 바탕으로 차별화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적인 미학을 글로벌 럭셔리 시장에 접목했다는 점은 제네시스만의 독창적 무기라 할 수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 이브이는 단순히 새로운 전기차가 아니라 제네시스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럭셔리 세단의 품격과 전기차의 혁신이 만나 새로운 시대의 기준을 세우고 있으며 이는 한국 자동차 산업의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 이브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글로벌 럭셔리 전기차 시장에서 강력한 도전자가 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더 많은 신차 소식과 자동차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